학살 중입니다.
공 더블유 순간 폭딜 탈진까지 떠둘게요. 못 도망가게. 어, 뭐야 저 판정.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제가 최근에 친구와 팰월드를 하는데 오랜만에 팰월드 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혹시 좀 자기 집 만들고 포켓몬스터 좋아하시는 분들, 팰월드 좀 오래된 게임이지만 유행은 지났지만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너무 재밌어요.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오늘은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하이머딩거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딩거 강의 정말 오랜만이죠? 딩거가 요즘 좀 챔피언들이 들어오는 챔피언들이 많아서 다시 또 쓸 수 있는 상황이 온 것 같아 이렇게 강의 영상으로 뵙게 되었습니다. 대, 게다가 이번 판은 상체가 완벽히 힘들고 우리 원딜이 말렸음에도 불구하고 서포터 힘 혼자서 캐리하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서포터로 캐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끝까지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룬 같은 경우에는 유성을 기반으로 이제 마나를 위한 마순팔, 그리고 딩거는 사실 포탑을 설치하고 계속해서 교전을 하는 경우라서 깨달음은 크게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포탑이 세 개까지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절대 집중 들어주시면 되고, 그래서 이 스킬 가속 룬이랑 전설 가속 룬도 안 들어줘요. 그리고 마나가 부족하기 때문에 침착 꼭 들어주셔야 되고, 체력차 극복 들어주시면은 딩거 포탑이 평타 한 대만 때려도 침착으로 마나가 찹니다. 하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마관신의 라일라이, 리안드리, 조냐 순으로 그냥 고정으로 올려주시고, 서포템은 솔직히 좀 선택인데 자자크와 천상의 이의 중에서 적팀이 근거리가 많으면 천상의 이의, 원거리가 많으면 자자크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딩거 스킬 같은 경우에는 더블유, 큐, E 순으로 마스터 하시면 되고, 딩거는 사실 카운터가 라인 진짜 빡세게 미는 이제 카르마나 이런 라인 푸시챔이에요. 그래서 내가 라인을 좀 푸시하기 힘들다 할 경우에는 좀 라인전이 빡센 챔피언 밴해주시면 되고, 탱커 서포터는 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탱커 그랩 다 딩거 포탑으로 막을 수 있어요. 노틸 그랩, 쓰레쉬 그랩, 파이크 그랩 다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인게임에서 딩거의 말도 안 되는 캐리력, 좀 아군이 말렸어도 게임을 이기는 리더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딩거는 초반에 포탑작을 좀 해야 되거든요. 여기에 와드 하듯이 포탑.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저기 와드네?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만 해두면은 안전하겠죠? 어어어어어. 너무나 위험해 보이는 이 상황.
날 방해하면 더한 고통을 맛보게 될
몇 명 죽냐가 포인트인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두 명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은 난이도 한 칸 올라갔어요. 파이크 킬 하고, 두 번째 포탑은 여기다가 설치해야 돼. 왜 미니언 안 때리는데 적팀이 부시는 못, 못 들어오게 한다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포탑 설치해서 그랩 막을 수 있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그랩 막는 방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티어 레강이 가능해요. 아.
제압되었습니다.
또 그랩 한 막아주고 한 대만 더. 자, 이런 식으로 딜교환 하시면 됩니다. 이런 탈진까지 써줄게요. 오케이, 탈진이랑 풀 교환했고, 지금 그 파이크님 그랩 세 번 다 막았거든요? 포탑으로. 이런 식으로 포탑으로 그랩만 막으면 딜교환 할만합니다. 지금은 그게 없어. 포탑이 없으니까 그냥 빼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싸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명 컷. 나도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살짝 빼주고. 기절? 아, 나이스. 리신님 마무리.
더블 킬.
<coughs> 이거 리신님 마무리 안에서 유성으로 네 킬 들어왔네? 괜찮습니다. 자, 딩거 이런 식으로 포탑 설치한 다음에 약간 영역전개 하듯이. 주술회전 보, 아니, 주술회전 보신 분들은 알 거야. 그 영역전개 한 다음에 유리한 데서 싸우잖아. 딩거가 약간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고, 바로 거인의 허리띠를 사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은 적팀이 끌어도 내가 이겨. 이렇게 포탑 세 개 만든 다음에 이 스킬 기절 맞추면은 정신 못 차립니다. 이 스킬이 레이저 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기절. 음파가 없구나.
더블 킬.
그렇지. 방금 루시아님한테 딜 들어가는 거 보셨나요? 이거 내가 집 가야 포탑이 발동 안 될 텐데. 집 가면 포탑이 예, 딱 고개 숙이고 자고 있거든요. 이러면은 포탑이 잠깐 뒤에 이거 게이지 차는 거 보이지? 이 게이지 끝나면 잠듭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드 선. 이렇게 잠들어요. 이래서 라인을 안 밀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딩거는 W 선마. 이 Q 선마 해봤자 사실 그렇게 크게 달라지는 거 없거든. W 선마에서 W cool 줄이면서 poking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제 영역된 곳에서 싸우면 안 된다는 걸 좀 알았을 거야. 그럼 영역 없는 곳에서 싸울 거거든? 그럼 계속 W로 poking하면서 피 빼주면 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빨리 끌려버렸다 이거는. 영역을 전개하기 전에 끌려버렸어. 빼! 어, 나이스. 살았다. 거인의 허리띠라 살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거인의 허리띠 딩거. 굉장히 단단해요. 유충 일단 띄워줄게요. 사실 딩거는 유충을 빨리 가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 근데 리신님이 용? 그럼 안 가도 되겠다?
왜냐하면 미리 포탑을 설치해놔야 되기 때문에 늦게 가면 사실 딩거 별로 안 좋거든요. 다른 딜 서폿에 비해서. 근데 일찍 가면 되게 좋습니다. 하고 bursting이 좋아. 빨리 먹기. 분리할 때 적정글 빠져있을 때 빠르게 먹고 빠지기 좋습니다. 캐틀님이 약간 그랩을 조금 당하는 스타일이라서 웬만하면 bottom에 붙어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하고 여기서 꿀팁인데, 포탑이 원 근거리 때릴 때 말고 대포 때릴 때 있죠. 이렇게 포탑 소환해. 그러면은 대포 때리는 동안 포탑을 안 때리거든? 그래서 타워 피 엄청 빨리 깰 수 있습니다. 엄청 많이 깼죠? 이게 근거리를 때릴 때 때려버리면은 이게 포탑을 바로 포커싱해서 포탑이 금방 사라지거든? 근데 대포 때릴 때 하면 굉장히 좋다. 아, 이거 못 살리겠다? 그냥 포탑만 깔아주고 W만 써주고. 어, 잘 사셨네? 또 포탑 깔아주고. 헨젤과 그레텔 마냥 과자 뿌리듯이. 이렇게 폭을 좀 먹으면은 원딜님도 템이 나오거든? 그럼 점점 바텀 세지는 거야. 파이크님 이제 집 간다고 말해주고, 그럼 파이크님 집 가는 시간을 계산해요. 이제 도, 도착하고 파이크가 더블유를 쓰겠지? 여기서 이제 템 사고 가겠지? 그러면은 십오 초 뒤 파이크 미드 도착. 파이크 거기로 가는 중. 도망쳐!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면은 파이크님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는 동안 좀 천천히 밀고, 아, 한 번 더 그 대포 궁하고 싶은데 안 되겠는데 이번 턴에. 그러면은 아, 되겠다. 라인 빠르게 밀어주고 또 포골 얌얌 기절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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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안 죽었어 루시안님. 어, 죽었네. 뭐야.
학살 중입니다.
이건 천천히 기절 맞춰주고 더블유 맞춰주고 플래시로 세트 궁 데미지 피해주고 더블유 쓸 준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딩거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근데 캐틀님이 죽었어. 어디서 죽었지? 케이틀린이 좀 소리 소문 없이 죽으시네. 저런 거 좋아. 죽은 줄도 몰라가지고 화를 못 내겠어. 울고 싶대. 봐봐, 원딜이 이렇게까지 힘들어 하는데도 라인전 이겼다는 건 딩거가 그만큼 좋다는 거예요. 원딜이 저렇게 자책할 정도로 말렸다는 거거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인전 이겼죠.
어, 라일라이 나이스. 이게 딩거가 왜 라일라이 가냐면 얘가 오래 버티는 것도 중요한데 포탑에 슬로우가 묻어요. 딩거가 라일라이 가면 포탑 평타에 슬로우가 생깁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강화돼. 강화 포탑. 자, 여기서 자자크를 가냐 천상의 이를 가냐 그 차인데 적 조합을 보아하니 천상의 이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궁.
포탑 방패가
궁 포탑 깔면 아무것도 못해요. W 딩거니, 아, 사인이 맞춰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이거 뭐야, 내 평타로 잡았어? 어, 죄송합니다, 교수님. 궁 Q 깔면 저런 근접 챔피언들 아무것도 못합니다, 진짜. 근데 만약에 우리 쫓아가는 상황이야. 그러면 궁 E 깔면은 이 스킬 있죠, 이거 터지는 거. 그게 통통 튀거든? 약간 물수제비 하듯이? 그러면서 씨씨가 좋아. 그래서 그냥 따지자면은 그냥 궁극기로 스킬을 강화하는데 지속대 궁 Q, 순간대 궁 W, 씨씨 궁 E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죠? 왠지 질 것 같은데? 가져야겠다. 사실 딩거가 저런 거 자르는 챔피언은 아니거든? 그래서 안 가고 싶긴 합니다. 사실 그냥 오브젝트 위주로 하면 돼. 우리 사이드 하지 말고 미드랑 오브젝트만 해요. 말해줘야 돼, 이거. 무조건 말해줘야 돼. 솔랭은 말해줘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몰라. 지금 사이드에서 연속으로 손해를 여덟 번 보고 있거든? 왜, 왜 계속 하는 거야? 그만 손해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리 사이드 하지 말고 미드랑 오브젝트만 해요. 아, 제발 사이드 그만하자. 아니 이거 진짜 쉽게 이길 수 있는 건데 너무 사이드에서 계속 손해보네. 미리 하나를 깔아둬. 쿨 타임 돌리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하나만 깔아두냐면 용이 한 대 때리면은 주변에 데미지 주면서 밀쳐내거든? 그래서 세 개 깔아두면은 한, 두 개는 작동 안 합니다. 그 다음에 깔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궁 W, 순간 폭딜. 탈진까지 떠둘게요. 못 도망가게. 어, 뭐야 저 판정. W로 루시안님 필. 와드 깔아두고 랭간이 못 뛰게.
제압되었습니다.
사일님 오면은 E 맞출 준비. 와드 지워주고. 방금 궁 W 폭딜 보셨죠? 딜 그렇게 들어갑니다. 딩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랭가디 기적으로 얻고 빠질게요, 이거는. 그 다음에 다시 용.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 뭐야, 죽겠다, 다이나니. 나이스. 이런 식으로 딩거 플레이하면 적팀 입장에서 진짜 까다로워요. 이게 딩거도 까다로운데 포탑들이 알아서 지속딜 넣고 있어서 진짜 게임하기 싫을 정도로 까다롭습니다. 아이고, 나 왜 E 찍었냐? W 다음에 무조건 큐삼마예요. 큐삼마. E는 찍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E는 스킬이 그냥 기절용. 끝. 자, 대포를 포커싱 하잖아. 그때 궁큐를 세워. 그 다음에 Q 세워. 타워 녹아요. 플레이 지금 E 피하려고 플레이 썼죠, 그분이. 이러면 궁 역할 다 한 거야. 이거 빼. 그냥 빼, 빼, 빼. 여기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딩거 하시면 됩니다. 타워 깨는 속도도 미쳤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은 상체가 망해도 서포트 딩거 혼자서 캐리가 가능해요. 이렇게 하면 진짜. 기다렸다가 라이, 아, 리안드리 살게요. 리안드리 가면은 그 딩거 포탑에 슬로우 묻고 리안드리로 지속딜 묻습니다. 여기에 자자크까지 붙이고 싶을 수 있는데 웬만하면 천상의 E 추천드려요. 아, 맞아. 딩거 포탑에 E 맞추면 아까 레이저 나간다고 했잖아. 레이저 나가고 그 적을 먼저 때립니다. 그냥 딩거가 때리는 적을 때려. 근데 E 맞추면은 레이저가 나가요. 딩거가 포탑이 게이지 모으거든? 약간 배틀크루저 야마토포처럼 게이지 모아서 쏘는 게 있는데 딩거가 E를 맞추는 순간 그, 그 야마토포를 바로 쏩니다. 그런 거 하지 마. 캐틀님 그런 거 <laughs> 그런 거 하지 마. 왜 이렇게 신났어 사람이. 하고 바론 근처에 정글몬 먹어주면 좋거든요. 그분이 쫓아내고 적팀이 시야 없잖아. 이럴 때 바론 bursting 그냥 근데 왜 이렇게 오더를 잘 따라주지? 내가 잘하고 있어서 그런가 봐. 이럴 때 바로 그냥 포탑 다 깔아주고 bursting이 확실히 됐을 때 피가 한 반 정도 줄어든다 싶으면 적팀이 오겠다 싶으면은 궁큐 깔면 되고 아니면은 궁큐 안 깔아도 돼요. 적팀 안 오지? 궁큐 깔 필요 없어. 이러면. 자, 이제 좀 모여서. 근데 모이자고 하자마자 다섯 명 다 모이는 거 좀 솔랭 같지 않네? 이거는 내가 알던 솔랭이 아닌데. 적게는 한 명, 많게는 두 명은 날 무시하고 할 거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다 잘 모이냐? 부담스럽게. 이게 뭐, 솔직히 솔랭은 모이면 돼. 이거 그냥 억제기 타고 공짜로 얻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솔랭은 모이면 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좀 위험하거든요? 살짝 그냥 멀리서 poking만 하면 우리 팀이 더 하고 싶나봐. 그럼 멀리서 poking만 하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고 적팀이 들어올 곳에 궁 Q. 이럴 때 궁 있으면은 광역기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광역기절도 쓸 수 있어요, 궁이. 자, 이렇게 딩거 강의 마치는데 딩거가 진짜 아군이 믿어줄 정도로 되게 의지가 되는 챔피언인 만큼 여러분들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